플라스틱 오염은 심각한 문제이며 미세 플라스틱은 죽음의 알갱이라고 불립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바다에서부터 일상생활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에서 발견되며 면역 질환과 암 발생률에 치명적입니다. 하지만 친환경적으로 미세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루츠랩이 개발한 혁신적인 신연마 소재인 페어셀을 소개합니다. 페어셀은 배에서 추출한 석세포로 만든 연마 소재입니다. 따라서 완전히 생분해되고 환경에 안전합니다. 다양한 기능적인 특성을 가진 페어셀은 화장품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하고 모공을 축소하는 기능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이며 알러지 반응이 없고 안정성이 확보되었습니다. 페어셀은 생활용품, 제약재료와 식품 첨가물에 이르기까지 여러 응용 분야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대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루츠랩은 더 건강한 지구를 위한 가치의 가치를 믿습니다. 우리 농가에서 추출한 천연 원료가 미세 플라스틱을 대체할 때까지 루츠랩은 노력할 것입니다.
하이스강은 일반 강재에 비해 15배 이상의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는 특수강입니다. 보통 하이스강의 가공 과정에서 연간 6,000톤의 연마슬러지가 발생하며 그 폐기물에는 매우 비싼 고가의 희소금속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슬러지 폐기물들은 현재 재활용이 불가하여 대부분 소각 및 매립 비용으로 연간 24억 원이 소요됩니다. TE는 새로운 재활용 기술인 고온 용융 정련 기술을 통해 불순물이 용융되어 있는 슬래그를 분리 제거하여 고유한 하이스강 성분만 분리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분리된 하이스강 성분을 주조하여 high-speed steel 모합금을 제조 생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High-speed steel 모합금은 하이스강의 원료로 사용하여 제조할 수 있으며 TE는 고가의 하이스강을 소각이나 매립 없이 앞으로 완전한 순환경제 생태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글로벌 하이스강 폐기물 발생량은 국내는 6,000톤이지만 유럽과 미국이 4만 톤과 3만 톤 등 총 14만 6천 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High-speed steel의 모합금 시장 규모는 국내는 400억 원이 예상되며 전 세계적으로 1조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TE의 예상 매출은 2025년에 100억 원을 예상하며 2030년에는 3억 불의 매출을 예상합니다. 또한 기존 하이스강을 제조할 때 킬로그램당 2.7kg의 이산화탄소를 발생했다면 TE의 고온 용융 정련 기술을 통해 3분의 1의 탄소 발생만으로도 똑같은 품질의 하이스강을 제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배출되는 하이스강 폐기물을 재활용하여 high-speed steel 모합금으로 대체할 경우 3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를 갖게 됩니다. TE는 그동안 시도 못했던 폐기물 업사이클링으로 새로운 ESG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TE는 혁신적인 정련 기술로 전 세계에 3천만 그루의 나무를 계속 심어가겠습니다.
애니블 제너레이터 노즐은 물과 공기를 빨아들여 강력한 대용량 나노버블을 발생시켜 애니블화합니다. 전기 제어판, 부력체, 오염물 방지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녹조 제거 기술. 애니블 제너레터에서 발생하는 대용량의 나노버블이 녹조새 유기물을 저감시키고 녹조 간 연결 고리를 제거하여 녹조를 제거하는 혁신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오염 퇴적층 회생 기술. 오염된 수역은 산소가 희박한 퇴적층이 형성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평균 100에서 250량의 나노버블이 브라운 운동을 하여 대용량의 애니블이 수중 및 퇴적층의 산소를 직접 전달하여 오염된 퇴적층의 개선 및 복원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활성전자 나노버블화를 통한 대면적 수질 정화. 수중 플라즈마 활성전자 방전함은 강력한 플라즈마를 발생시켜 활성 전자를 애니블화시켜 빠른 산화 반응을 유도하도록 합니다. 아울러 애니블의 큰 특징 중 하나인 확산성을 이용해 대면적 유역의 수질 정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혁신 기술입니다. 수위 자동 대응 운영, 자동 전원 차단 시스템, 원격 장비 관리, 비전문 인력도 충분히 운영 가능한 편의성 및 경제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수질 정화 및 복원 전문기업 주식회사 황산은 대한민국 물을 살리는 가장 친환경적인 솔루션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내 공기의 질이 야외 공기의 질보다 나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실내 이산화탄소 측정은 건강한 삶에 있어 필수적입니다. 이산화탄소 모니터링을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 최첨단 NDIR CO2 감지 센서를 소개합니다. 20에서 30%대의 상대 정확도를 가진 해외의 센서들과 달리 첨단 기술이 탑재된 이 센서는 4.9%라는 놀라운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센서는 실내에서 작동하여 이산화탄소 수치를 정확하고 간편하게 측정해 줍니다. 감지 센서는 공기 교환을 효율적으로 조절하고 과도한 에너지 소비를 방지합니다. 당사의 CO2 센서는 가정, 산업 현장과 관계없이 정확한 이산화탄소 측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CO2 센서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HVAC 시스템에 통합됩니다. BI 장치에 완벽하게 통합된 센서는 최적화된 에너지 소비, 개선된 공기 품질을 측정합니다. 4.9%라는 놀라운 정확도를 가진 차세대 CO2 모니터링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이끼의 놀라운 세상을 아시나요? 전 세계 사람들은 왜 이끼에 집중할까요? 이끼는 맨땅에 생명을 불어넣는 최초의 양탄자이며 생명이 땅으로 돌아왔음을 세상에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끼에 집중하는 이유는 이산화탄소, 미세먼지, 이산화질소를 흡입하여 깨끗한 산소를 만들어 음이온을 배출합니다. 그것이 공기청정기와 다른 이유입니다. 미래엔피아는 오직 공기 개선을 위한 이끼만을 연구합니다. 이끼를 이용한 공기 개선 장치는 자연의 신선함을 콘크리트로 가져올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미래엔피아는 국내에 자생하는 300여 종을 연구 배양하여 공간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투명한 공기가 아닌 신선하고 깨끗한 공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미래엔피아는 대한민국의 모든 건물들이 자연의 호흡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